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아멘. 십사 장에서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진노하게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드려야 할 제사와 제물에 대해 먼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제사법에 따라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요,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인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속죄 제물을 드려 죄를 용서받고 번제와 희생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지켜야 할 사람이 안식일을 어기는 중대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은 엄중한 심판을 명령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을 비롯한 모든 절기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옷단에 수를 만들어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그 옷단의 수를 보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지킴으로 마음을 지키고 눈에 보이는 욕망을 따라 살지 않도록 거룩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지켜야 할 제사와 제물에 대해 말씀하시고 안식일을 비롯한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시고 옷단의 수를 바라보고 늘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삶을 통해 거룩함을 만들어가듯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삶을 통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을 통해 일상에서의 말씀 생활을 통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거룩함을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기 원하시고 함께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소통할 수 있는 삶을 위해 거룩을 지켜나가기 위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의 삶과 말씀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말씀 나눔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